시작하겠습니다.
네, 민주당과 새정치연합이 교착 상태에 빠져있던 신당 창당 방식에 대해 합의를 했습니다.
새정치연합의 금태섭 대변인입니다.
네, 현장 연결하겠습니다.
김한길 민주당 대표와 안철수 새정치연합 중앙운영위원장은 오늘 회동을 갖고 다음과 같이 합의했습니다.
네. 하나, 안철수 새정치연합 중앙운영위원장과 김한길 민주당 대표는 공동으로 신당 추진단장, 이후로는 창당 준비위원장입니다. 신당 추진단장을 맡아서 제3지대 신당 창당에 박차를 가하기로 했습니다.
창당준비위원회 산하에 새정치비전위원회, 정강정책분과, 당원당규분과, 총무조직분과, 정무기획분과 등 필요한 조직을 양측 동수로 구성하고 공동창당준비위원장이 관장하기로 했습니다.
제3지대 창당은 새정치의 가치가 중심이 되는 정당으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제3지대 신당이 창당되는 즉시 신당을 중심으로 민주당과 합당하기로 했습니다.
새정치비전위원회에서는 창당 전에도 새정치를 위한 정치혁신안을 다음 주부터 발표하기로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됐죠? 됐습니까? 네.
신당 추진당장, 창당 준비위원장을 공동으로 맡는다고 밝혔고요.
죄송합니다. 우선 이렇게 오늘 늦어져서. 네.
창당 준비 산하 양측 동수의 구성 조직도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민주당에서 탈당하시는 분들은 있나요? 그러면 3지대 창당하기 위해서?
네, 창당 방식과 관련해서는 신당 창당 즉시 민주당과 합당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굳이 탈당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것은 앞으로 논의해 갈 문제인데요. 법적으로 굳이 탈당하지 않아도 됩니다. 발기인으로 참여하더라도요.
그럼 이거를 흡수 통합이라고, 흡수 합당이라고 봐야 되는 건가요?
그것은 문면에 있는 그대로 해석하십시오.
근데 정당법상 흡수합당과 신설합당의 두 가지로 분류가 되는데 법적으로 이건 흡수합당인가요? 신설합당인가요?
일단 문명 그대로 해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근데 법적으로는 두 가지 종류 중에 하나로 갈 수밖에 없으니까.
예, 설명에 대해서, 이 의미에 대해서는 양측에서 충분히 합의를 해서 의미를 갖고 있으니까 나중에 양측이 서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서가 아니라.
딱
그러니까 그거를 지금 현재 이 자리에서는 문명 그대로 해석해 주시면 되고, 이 의미에 대해서는 양측이 충분한 논의를 거쳐서, 예.
중심으로라는 뜻을 제가 보충 설명을 해드릴게요. 중심으로라는 뜻은 잠깐만요. 김한길 대표가 민주당 대표이시고 안철수 중앙운영위원장이 새정치연합의 대표이신데 그 두 분이 공동창당준비위원장이 돼서 새 당을 만듭니다. 그 당의 이름을, 그 당의 이름과 정강 정책과 당헌 당규를 그대로 쓴다는 의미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 당이 흡수하는 건지 아니면
그러니까 그것은 문면대로 이해하시고, 예.
일단 그것까지 해주시고, 예, 그것까지 해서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경선 방식에 대해서 양측이 뭐 합의를 이루신 게 있으세요?
네? 네?
경선 공천.
아, 그건 아직
공천과 경선,
그것까지는, 예, 지금 당 창당 경로에 대해서만 논의.
얘기할 단계가 아닙니다. 네. 네.
민주당에서 참석하는 의원, 그러니까 발기인으로 참석하는 의원님들은 몇 분 정도나 되시는 거예요?
그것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고요. 그것도 논의해 갈 겁니다. 이 창당 준비위원회에서.
그러면 기존의 신당 추진단 있었던 거는 없애고 김한길 안철수 대표님 하시는 거죠?
새정치 그 연합 창당 준비단 있던 것은 확대 개편할 것이고,
신당 추진단?
네,
예,
현재.
네, 현재 신당 추진단.
그러니까 설훈 위원장과
예.
예.
확대 개편할 겁니다.
확대 개편할 겁니다.
네.
예.
명칭에 대해서는 정해진 게 있나요?
네?
명칭은 아직까지 없습니다. 이 구조만 정한 겁니다.
민주당 이견이 있었던 게 민주당은 민주라는 이름을 아니면 뭐
아니, 그런 얘기 자체가 없었습니다.
구호를 통해서.
네네. 그런 얘기 자체가 없었어요.
논의되는 과정에 대해서는 말씀드리기가 어려운데 그런 얘기는 없었습니다.
네.
그러면
왜 탈당을 왜 안 해도 되는 건가요?
예.
그러면?
네?
탈당을 왜 안 해도?
당이 아직 만들어지기 전이기 때문에 민주당에 계신 분들이 이 창당준비위원회에 참여를 하셔도 이중당적 문제가 안 생깁니다.
네. 전혀.
창준위 발기인은 5대5 구성하나요?
그렇습니다.
예. 발긴,
네, 창준위 발기인은 5대5 구성합니까?
일단 이 창준위 산하 기구에 대해서 5대5라고 돼 있고, 발기인은 나중에 또 당원으로 전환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협의를 거칠 겁니다.
네.
예.
협의를, 논의를 해야 될 부분이죠.
언제까지 창당이 될 예정입니까, 장님?
속도감 있게 이 지금 두 대표가 직접 창당 준비위원장을 공동으로 맡기로 한 것은 속도감 있게, 그 다음에 역동적으로 또 당을 만들어 나가자는 그런 뜻이니까요. 이달 안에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계속 의견,
그곳은 곧 논의를 해서 발표를 하겠습니다. 이 뭡니까, 창당 준비위원회 각 분과 위원들 인선 작업도 있고 그런 작업이 매듭지어진 다음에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양측 공동 일정 같은 경우에도 아직 결정된 게 없나요?
이제 이 구조가 나왔기 때문에 같이 하는 일정들도 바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네네.
예.
그것은 이제 정무기획분과에서 조율해서 결정할 겁니다.
3월 말 창당 목표에는 변함이 없나요?
네.
예, 신속하게 할 생각입니다.
창준위 법적 대표는 어떻게 공동단장이 그대로 승계를 하나요? 어떻게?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공동. 김한길 대표, 안철수 위원장님, 그리고 안철수 위원장, 김한길 대표가 공동 창당 준비위원장이 되는 겁니다.
오늘 합의는 두 분이 전화통화에서 하신 건가요?
오늘 회동을 통해서 합의하신 겁니다.
몇 시쯤 이 결론이 나왔어요?
결론이 몇 시쯤 나왔는지는 뭐 계속 논의, 그러니까 이렇게 중심 줄거리가 되면서 또 이 계속 논의가 이루어져서 이 문안도 수정하고 했기 때문에 딱히 몇 시쯤이라고 하긴 어렵죠.
네, 이 안건은.
그렇죠. 발표 직전에 최종 합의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예, 예.
회동은 오전 이후에는 없었지 않습니까?
두 분이 직접 만나신 거.
제가 병원에 있어가지고 몇 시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오늘 회동하신 겁니다.
오전에.
예.
창당 준비단은 언제부터 꾸린다고 보시는 건가요?
창당 지금이라도 즉각 있는 조직을 확대 개편해서 바로 시작할 겁니다.
그렇죠. 인선 되는 대로 바로 가동할 겁니다.
인선. 예.
가장 이른 시간 안에.
발기인 대회 혹시 일정은 대략이라도 좀 잡은 게
발기인대에 대해서 제가 하나만 말씀드리면 그 새정치연합 쪽에서는 페이퍼 정당을 만든다거나 뭐 그럴 생각이 없기 때문에 지금까지 한 것과 별도로 지금 두 분이 공동대표를 맡으셔서 새로 시작하는 겁니다.
그것은 신당 추진단에서 발기인 대회가 끝나게 되면 바로 창당준비위원회로 바뀌는 겁니다.
그 시점은 대략 어느 정도로 잡고 있어요?
최대한 빨리 하려고 합니다.
창당 이후에 지도체계는 뭐 창당 이후에 지도체계에 대해서는 얘기가 없어요.
발기인대회 전에 창당해야 되는
네네. 그건 아직 없습니다.
지도체계는 원칙을 밝혔죠.
그 원칙을 밝혔죠.
예.
공동대표, 동수, 지도부.
동수로 한다. 예.
이 원칙은 밝혀져 있죠.
정치개혁안은 새정치 비전위원회에서 발표를 하는 걸로 준비했어요?
그동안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새정치연합에서 준비해온 정치개혁안, 새정치를 위한 정치개혁안하고 민주당이 그동안 발표했던 정치혁신안 이런 것들을 다 한꺼번에 놓고 잘 조율해서 결정해 나갈 겁니다.
새정치 비전 분과인가요? 아니면 위원회인가요?
위원회입니다.
네.
그 바뀐 이유가 있나요?
네?
새정치 개혁 방안에 대해서 만드는 것이 양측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위상을 격상시켜서 위원회로 한 것입니다.
네.
좀 아까 일부 보도에서는 창준위 위원장을 안 의원이 단독으로 맡으신다든지 뭐 법적 대표를 안 의원 단독으로 한다든지.
일부 예측 보도에 대해서까지 <laughs> 말씀드리긴 어렵습니다.
<laughs> 글쎄 그것을 잘못된 보도에 대해서 얘기할 수는 없죠.
각 분과 위원장들은 지금 다 인선이 됐나요?
아직 안 됐습니다. 일부는 새정치연합의 경우는 일부는 됐고요.
일부는 이제 내정은 됐는데, 예, 구조가 이렇게 완전 확정이 됐으니까 최종적으로 서로 인선해서 논의할 겁니다.
저희는 네.
창준위 단계에서는 탈당 안 하셔도 되지만 당이 법적으로 시작되면 그때는 어쨌든 발기인하신 분들은 탈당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중당 때문에?
그때는 그렇죠. 그때는 법적으로. 근데 새 당의 당원이 되는 거죠. 입당을 하는 거죠.
하루 이틀 정도의 탈당
하루 이틀 정도 될 겁니다. 네.
예, 여기까지 하시죠.
대변인은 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분이 계세요.
아니, 그거 모릅니다. 저희들 앞날은 잘 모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